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수요일 열린비전교회 새벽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하여 블레셋도 심판하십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 그리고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에 북쪽에서 일어나는 물, 물결치는 시내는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이 바벨론으로 인한 이 심판, 이 심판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 절 말씀의 하반절과 삼 절 말씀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휩쓸고 지나간 자리를 보시면 사람들이 부르짖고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포로 굳어버립니다. 삼 절 말씀 보시죠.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마의 발굽 소리 그리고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포를 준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공포가 어떤 공포인가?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포에 사로잡힌 부모들은 굳어버려서 자신들의 자녀들을 도울 수 없을 지경이 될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사실 부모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녀를 놓치지 않는 것, 그게 아주 일반적인 것인데 그 일반적인 것이 발동되지 않을 정도로 두려운 상태로 굳어버린다라고 하는, 공포로 굳어버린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인 것을 사 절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사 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유린하시고 누가 끊어버리시는가? 이 역할을 실제로 감당하고 있는 것은 바벨론 사람들이지만 이 일을 진행하시는 것, 이 일이 정말로 진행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 하반절 보셔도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을 완전하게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도울 자도 없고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숨을 곳마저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만난 블레셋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는가? 오늘 오 절과 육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애통해 합니다. 그 애통하는 모습이 오 절인데요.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 말씀에서 기이한 행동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머리를 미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 절 후반에 나와 있듯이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내는 것인데요. 이건 애곡하는 슬픔의 행동에 대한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만난 블레셋 사람들은 슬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주 깊은 슬픔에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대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지금 자신들을 향하여서 오고 있는 이 고통스럽게 하는 이 칼, 이 칼이 칼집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곧 이 상황이 끝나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슬퍼하면서 단 한 가지만 하고 있습니다. 얼른 이 상황이 끝나기를, 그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블레셋의 이 반응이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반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우리들의 반응이 돼서는 안 됩니다. 혹시 우리도 이 블레셋 사람들처럼 슬퍼하며 속히 고통의 시간이 끝나기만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이 땅의 모든 인류와 성도가 해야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칼을 슬퍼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당하는 심판의 원인을 슬퍼해야 합니다. 칼에게 자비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칼을 보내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합니다. 심판은 칼의 심판이 아니라 칼을 들고 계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심판을 당하는 때는 사실 아직 늦지 않은 때입니다. 또한 이 역설적으로 심판당하는 그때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입니다. 애통해야 하고 후회하고 시간이 지나기만을 기다리는 것, 그거는 지혜롭지 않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심판을 당할 때 성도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일입니다. 자비를 구하여 진노를 거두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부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에 그 때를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통의 때에 고통의 원인을 슬퍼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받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 심판의 원인으로 인해 슬퍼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성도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여전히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놓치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주의 백성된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때마다 일마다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